여러분, 안녕하세요.
선풍기를 켜지 그래요? 약을 먹고 좀 쉬지 그래요. 아쉬우니까 한 번 더 해보지 그래요. 우리 오늘 지 그래요 공부해요. 지 그래요. 1. 권유나 제안, 부드럽게 명령. 몸살이 났어요. 약을 먹고 좀 쉬지 그래요. 2. 지 그래요? 는 게 어때요? 선풍기를 켜지 그래요. 선풍기를 켜는 게 어때요? 3. 윗사람에게는 사용하지 않아요. 친구에게 한 번 더 해보지 그래요? 지 그래요. 동사하고 사용해요. 받침 있어요, 없어요? 지 그래요. 연습, 보기와 같이 만드세요. 보기, 먹다, 먹지 그래요. 1. 가다. 가지 그래요. 2. 듣다. 듣지 그래요. 3. 놀다. 놀지 그래요. 4. 일하다. 일하지 그래요. 연습, 보기와 같이 이야기해 보세요. 보기. 몸살이 났어요. 약을 먹고 쉬지 그래요. 1. 저도 운동을 배워볼까 해요.
저도 운동을 배워볼까 해요. 학교 앞 헬스장에 다니지 그래요. 지금 할인 중이에요. 2. 한국 친구 결혼식에 뭘 입고 갈까요? 한국 친구 결혼식에 뭘 입고 갈까요? 이 원피스를 입지 그래요. 단정해 보여요. 3. 내일도 비가 와요? 우산을 사야 해요? 내일도 비가 와요? 우산을 사야 해요? 매일 일기예보를 보지 그래요. 비가 오는지 알 수 있어요. 4. 여기까지 어떻게 가야 해요? 여기까지 어떻게 가야 해요? 밍씨랑 같이 출발하지 그래요. 밍씨가 길을 알고 있어요. 5. 내일이 시험인데 어떻게 하죠? 내일이 시험인데 어떻게 하죠? 오늘은 친구를 만나지 말지 그래요. 집에서 공부하세요. 선생님과 같이 읽어요. 비가 올지 몰랐어요. 장마니까 우산을 가지고 다니지 그래요. 밖은 더운데 교실은 춥네요. 얇은 옷을 여러 겹 입지 그래요. 다시 읽어요. 비가 올지 몰랐어요. 장마니까 우산을 가지고 다니지 그래요. 밖은 더운데 교실은 춥네요. 얇은 옷을 여러 겹 입지 그래요. 이번엔 선생님 A, 여러분 B. 비가 올지 몰랐어요.
밖은 더운데 교실은 춥네요. 다시 이야기해요. 비가 올지 몰랐어요. 밖은 더운데 교실은 춥네요. 다시 한번 이야기해요. 비가 올지 몰랐어요. 밖은 더운데 교실은 춥네요. 여러분, 매일 복습을 하지 그래요? 우리 오늘 지 그래요 공부했어요. 1. 권유나 제안, 부드럽게 명령. 2. 지 그래요? 는 게 어때요? 3. 윗사람에게 사용할 수 없어요. 동사와 사용해요. 받침 있어요, 없어요? 지 그래요. 선풍기를 켜지 그래요. 약을 먹고 좀 쉬지 그래요. 학교 앞 헬스장에 다니지 그래요. 밍씨랑 같이 출발하지 그래요. 우산을 가지고 다니지 그래요. 얇은 옷을 여러 겹 입지 그래요. 여러분, 오늘도 꼭 복습하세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고맙습니다.